<laughs> 아이고, 그래도 공부는 잘해? 그냥 얘 해. 너는 왜 공부 대답을 하냐? 지랄하고 자빠졌네. <laughs> 완전 잘해. 오늘 니네가 있어서 즐겁다, 야. 진짜로. <laughs> 공부도 잘해야 되고, 공부를 잘해가지고 취직이 안 되거나 진짜로 찾아와. 각설이 시켜줄게. <laughs> 3일인데 3일이 좀 짧은 것 같아요. 딱 정들으니까 가네, 그죠? 근데 이제 건의를 하셔야 돼. 5일로 늘리자고. 그래야 우리도 진짜 시설하는데 하루 걸려, 뜯는데 하루 걸려, 공연 3일 하려고 5일로 늘립시다, 우리. 우리 여기 장사도 잘 되고 <laughs> 다른 데 가기가 싫어. 진짜로. 그리고 참외도 맛있어요. 금사 참외 맛있어. 그러니까 홍보 많이 해드릴 테니까 이제 늘리는 겁니다. 아셨지요? 여러분의 힘이 있어야 늘어지는 거. 우리 맘대로는 안 돼요. 자, 참외. 응? 일주일? <laughs> 아야, 이제 각설이한테 제가 이제 마음을 줬네. 응. 노래 하나 더 할까요? 하나 더 할까요? 요즘에는 진짜 노래들도 많은데 신곡보다도 요즘 옛날 노래 조금 오래된 노래 한번 해드릴게. 우리 주현미 씨 노래 한번 해드릴게. 예, 정말 좋았네. 저는 해마다 여기 오지만요. 여기 여주 금사면이 참 좋아요. 이쪽 금사 참외축제 좋고, 첫 번째 좋은 이유, 공기가 좋아요. 두 번째 좋은 이유, 또 여러분들이 마음씨가 착하고 인정도 좋아요. 세 번째 좋은 이유, 장사가 잘 돼. 그게 최고요. <laughs> 너무 솔직했나? 아, 너무 솔직했어. 마음씨가 좋으니까 장사가 잘 되는 겁니다. 가봅시다. 음악 정말 좋았네. 갑시다. 정식으로 인사 차렷 경례. 박수 치면서. 여자 키 들으셨죠? 여자 키, 여자. 사랑 그 사랑이 정말 좋았네. 세월 그 세월이 가는 줄 모르고 불타던 두 가슴에 그 정을 새기면서 사랑해주고 사랑받고 그만이 좋아해. 사랑 그 사랑이 정말 좋아. 여러분의 박수가 저의 힘입니다. 박수 한번 주세요. 야, 물 한 잔 들어봐. 야, 물 좀 갖다 놔. 띠리리리리. 좋구나. 사랑 그 사랑이 정말 좋아. 이별이 오는 줄 모르고 두가슴에 참사랑 새기면서 정말 좋아. 박수 쳐주신 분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Thank you. 이제 아, 앵콜. 이제 이거 이제 뭐가지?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, 알았어. 아이고 진짜. 어머나 사모님. 세상에 이쁘신 언니가. 아, 감사드려요. 근데 돈은 주시는 건 좋은데 기분이 나쁘다. 저 언니가 돈 주니까. 왜냐면 나보다 엄청 이뻐. 그냥 이쁜 언니들은 나는 진짜 개인적인 소망이 이쁜 여자들은 빨리빨리 죽었으면 좋겠어. 저렇게 이쁜 여자들이 많으면 남자들이 나를 안 쳐다보잖아. 아이, 어쨌든 간에 아, 세상에 어디 갔다 인제 왔냐 그냥. <laughs> 애들은 돈 알면 안 돼, 아가. 아까 저 아저씨가 2만 원 주더냐? 너도 있어? 저 아저씨가 2만 원 주더냐? 안 주더냐? 야만 10,000원 줬어? 너 2만 원을 준다고 저 양반한테 얻어갖고 왜 네가 10,000원을 쳐먹 줘, 이 새끼야. 사람이 그러는 게 아니야. 얘들이 눈 뜨고 다 봤는데 2만 원 얻어다고 10,000원만 좀 되겠냐?